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바디판타지 이벤트에 참여했는데 이렇게 당첨이 돼서 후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주소 때문에 박스는 미리 열어놨고 오늘 이렇게 제품이 왔습니다. 어, 이번에 바디판타지에서 이렇게 디즈니 에디션으로 나왔는데 어, 기획, 세트, 기획 세트를 보내주셨는데 얘는 여섯 가지 종류 중에서 바디미스트 두 개가 랜덤으로 오고요. 또 볼펜이 세 개가 옵니다. 네 종 중에서 랜덤 한 종으로 이렇게 디즈니 에디션 볼펜도 같이 왔고요. 그러면 뜯어보도록 할게요. 배송비는 무료로 해주셨고 먼저 이렇게 어, 볼펜은 인어공주로 왔고요. 그리고 바디미스트는 이렇게 백설공주랑 자스민 이렇게 두 가지가 왔습니다. 어, 얘네 향은 백설공주는 애플 향이고 자스민은 Romance and Dreams이고요. 얘는 간단하게 설, 설명을 하자면 여기에는 fresh하고 로맨틱한 fruit 향이라고 적혀있고요. 여기는 달콤하고 상큼한 애플 향이라고 적혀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백설공주부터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어, 뿌렸는데 향은 어, 약간 애플 향이랑 또 좋은 어, 향이랑 섞여 있어서 그냥 애플 향이 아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은 향인 것 같고요. 향은 잘 설명 못하는 점 부탁드리고 아무튼 딱 맡아도 아, 애플 향이 생각나는 그런 향입니다. 애플 향이기 때문에 애플 향이 <laughs> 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엔 자스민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얘는 개인적으로 전 자스민 이 미스트가 냄새가 더 좋은 것 같고요. 어, 뭔가 얘는 살짝, 얘는 둘 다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고 향이 은은하게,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좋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좀 더, 어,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은 향이고요. 얘는, 얘도 좋긴 한데 살짝 인위적인 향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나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막 애플 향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진짜 예쁜 것 같고요.
학교에서도 많이 쓸 것 같고 보통의 일상생활에서도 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는 모나미 볼펜이고요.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 다 똑같은 디자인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얘 두 개는 똑같은 디자인이고 얘는 다른 디자인인 것 같고요. 얘는 아마 영 점 오? 아, 영 점 칠인 것 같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있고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바디판타지 이벤트 당첨 후기를 맞춰보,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